구축 아파트 철거를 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스티로폼 쪼가리 하나 들어가 있는데 그 스티로폼조차도 벽에 제대로 밀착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허공에 그냥 막 떠 있어요. 이런 건 단열 기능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된단 말이에요. 이제는 고용량 가전이 기본인 시대인 건데, 하지만 구축 아파트는 여전히 과거의 그 분전방과 회로 분리가 됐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름철에 이런 가전들을 다 동시에 켜버리잖아요. 그럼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기 떨어집니다.
뉴빌드.
오늘은 우리가 구축 아파트 인테리어를 하실 때 반드시 체크해야 될 다섯 가지 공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쁜 마루 깔고 도배 좋은 거 하고 주방 가구 좋게 만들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집의 구조적 안전성과 기능을 회복시키는 거, 요게 먼저라는 거죠. 이런 공사들에서 어떤 부분을 신경 써야 하고 또 어떤 하자들이 발생할 수 있는지 자세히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그럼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구축 아파트 공사할 때 첫 번째로 챙겨야 되는 건 바로 방수 공사입니다. 방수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거죠. 특히 욕실이나 세탁실, 발코니 방수는 물이 상시로 사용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해도 누수 때문에 정말 잠 못 자는 밤을 지새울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특히 욕실, 가장 흔하게 방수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닥 방수만 잘하고 벽 방수는 신경을 안 쓰는 경우인데요. 바닥뿐만이 아니라 벽 방수도 바닥에서 일 점 이 미터, 샤워실 같은 경우는 일 점 팔 미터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배수구 주변과 문턱 하부, 각종 배관들이 관통하는 부위들까지 꼼꼼하게 방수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방수층이 끊기지 않고 연결되는 게 중요하겠죠. 여기서 한 군데라도 끊기게 되면 몰탈층과 구조체 사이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서서히 물이 스며들다가 결국 누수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누수 같은 경우에 공사 직후에는 바로 확인이 안 되다가 장마철 비가 엄청 올 때 그때 또 발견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또 이게 비가 그치면 또 누수가 안 돼. 그런 게 반복되다 보면 이게 참 사람 피말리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단열공사인데, 우리가 구축 아파트에서 춥다고 느끼는 대부분의 문제는 이 단열 때문인데요. 특히 외벽과 맞닿는 방이나 발코니 주변에 곰팡이 엄청 쓴 경우 많잖아요. 구축 아파트 철거를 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스티로폼 쪼가리 하나 들어가 있는데 그 스티로폼조차도 벽에 제대로 밀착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허공에 그냥 막 떠 있어요. 이런 건 단열 기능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된단 말이에요. 단열 공사의 핵심은 열교, 즉 열이 빠져나가는 거를 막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일반적으로 압축법이라고 하는 아이소핑크, 빨간색 보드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경질 우레탄 폼을 쏴서 단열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피에프 보드로 마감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별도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바닥 난방 배관 공사인데요. 구축 아파트에서 가장 확실히 교체를 권장하는 게 바닥 난방인데, 삼, 사십 년 된 아파트는 대부분 다 동파이프 배관을 쓰고 있습니다. 이 배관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부 부식과 산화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슬러지가 쌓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내부에 노폐물이 쌓이게 되면 난방수 유량이 줄게 되고요. 방마다 온도에 대한 편차가 크게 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 배관들이 모두 바닥 미장층 아래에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누수가 발생하더라도 바닥이 젖기 전까지는 알아차리기가 힘들다는 거죠. 몇 달이 지나서 한쪽 방에만 난방이 약하다거나 보일러 압력이 서서히 떨어지는 증상으로 문제가 발견되기도 하는데요. 이 시점에서는 배관 교체 말고는 답이 없어요. 그런데 이 배관 교체하는 게 정말 이거 장난이 아니거든요. 기본적으로 그 기포 방통층을 다 걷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이때 정말 어마어마한 소음이 발생을 해요. 민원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또 하나는 이게 또 공기가 길어져요. 방통을 쳐야 되기 때문에 그 방통이 양생이 되는 마르는데 시간이 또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간도 늘어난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대체안으로 홈파기 기법이 있거든요. 그런데 요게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홈파기 기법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일단 거기에 몰타를 세웠을 때 이런저런 하자에 대한 이슈가 많기 때문에 조금은 꺼려지는 공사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전기 분전반인데, 과거 아파트와 현재 아파트의 전기 사용량이 같을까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지금은 주방에 들어가는 가전제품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인덕션과 식기세척기는 기본이고, 다용도실에 들어가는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드레스룸에 들어가는 의류관리기, 천정에 에어컨, 이제는 고용량 가전이 기본인 시대인 건데, 하지만 구축 아파트는 여전히 과거의 그 분전방과 회로 분리가 됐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름철에 이런 가전들을 다 동시에 켜버리잖아요. 그럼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기 떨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주 차단기 용량을 상향시키고 고용량 가전은 단독 회로로 분리를 시켜야 된다는 거죠. 누전 차단기를 최신형으로 변경하는 것도 꼭 진행 같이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전기 작업할 때 또 하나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 주방뿐만이 아니라 침실 내부에서도 곳곳에 가전기기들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스위치하고 콘센트 위치도 꼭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끔 변경하거나 신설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는 창호인데요. 창호는 우리가 두 번째 얘기했던 단열공사와 정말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는데, 벽에 이만한 구멍을 뚫어 놓고 그걸 개구부라고 하거든요. 거기다가 창을 설치하는데 제대로 된 창이 아니면 얼마나 춥겠습니까? 하나만한 창이 될 수도 있어요. 예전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프레임에 오 밀리미터 단판 유리, 그게 무슨 단열의 역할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구축 아파트 이런 샤시는 다 걷어버리고 무조건 샤시를 교체해야 된다. 그럼 어떤 샤시를 설치해야 되냐? 문짝과 문틀에 밑단 십 밀리미터를 제외하고 보강재가 밀실하게 들어가야만 변형과 뒤틀림이 없기 때문에 단열 성능을 계속 유지할 수 있고요. 시공을 할 때 우레탄 폼 사춤을 밀실하게 하고 그리고 실리콘도 두껍게 쏴야지만 그 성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샤시 같은 경우에는요, 단순히 브랜드만 볼 게 아니라 자재를 케이에스 기준에 맞는 제품을 쓰고 시공도 제대로 할 수 있는 업체, 그런 업체를 골라야만 나중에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브랜드 업체라고 해서 정말 높은 가격을 주고 인테리어를 시공을 하는데, 시공을 엉망진창으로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정말 반드시 잘 체크하셔서 좋은 업체와 진행하셔야 됩니다. 정리해보면 구축 아파트의 본질은 겉모습이 아니라 구조와 기능의 회복입니다. 방수, 단열, 배관, 전기, 창호, 이 다섯 가지는 집의 수명과 거주 만족도를 올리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이니까 반드시 인테리어 공사할 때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렇게 설명을 들어도 막상 인테리어 하려니까 너무 막막하고 두렵다고요. 그래서 제가 이월 칠일 토요일에 인테리어 무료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이 세미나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은 업체를 만날 수 있는지, 그리고 업체에 속지 않고 공사를 잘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전부 설명해 드릴 예정인데요. 지난번 세미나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어요. 그 중에서는 뉴홈 얼라이언스 파트너사 분들과 직접 매칭이 돼서 계약하고 미팅 진행하시는 고객님부터 실제 공사 진행 중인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서 잠깐, 뉴홈이 뭐냐고요? 제가 뉴홈을 롱폼 영상에서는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긴 한데요. 뉴홈은 이십사 년차 인테리어 전문가이자 뉴빌드 대표인 제가 직접 검증한 업체를 얼라이언스 파트너사라고 선정을 하고 그 파트너사와 고객을 매칭시켜주는 시스템인데요. 새로운 개념의 인테리어 플랫폼인 거죠. 이렇게 제가 직접 일 대일로 매칭을 시키다 보니까 고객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일월 오일날 정식 런칭을 했고요. 채 한 달이 되지 않았지만 신청 건수가 이미 백오십 건이 넘었어요. 뉴홈은 십 단계 안심 프로세스로 진행이 되는데 이번 강연에서도 자세히 설명드리고 파트너사와 매칭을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무료 강연 신청은 프로필로 가서 이 링크 누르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삼월 이후에 공사 예정인 분들은 꼭 한번 신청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무쪼록 이번 영상 인테리어 하실 때 참고 많이 하시고 인테리어가 고민이신 분들은 이월 칠일 세미나에서 뵙겠습니다.